더 있었는데 이거밖에 못해. 나오느라고. 고사리 좋아. 음. 그 안에 또 두릅 몇 개 있을까 보다. 안녕하세요, 제주입니다. 아, 어제 진짜 비 많이 내렸습니다. 비 많이 내리고 해서 어, 체험이 아닌 오늘도 오늘 며칠 전에 한번 갔지만 오늘 용민씨하고 어, 고사리 꺾으러 가보겠습니다. 체험은 내일 다시 진행하고요. 오늘은 제 개인적으로 고사리를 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강 아로마 리조트 근처고요. 아로마 유스호스텔 근처입니다. 지금 용민씨 도착해서 이제 슬슬 출발해볼까 합니다. 자, 용민씨 안녕.
안녕하세요.
예.
네.
이게 고사리요, 이게.
아, 있네. 여기도 있는데.
그러나 여기가 고사리라고 지금.
아, 그래서
여기 일 미터 고사리들. 아무도 안 왔네.
근데 냄새도 너무 좋고요. 새소리도 너무 좋고요. 이거 다 끊어놔.
역시 앞에 거 봐요, 이것도 그냥.
이거 좀 보세요.
아, 내 목소리만 나오네.
야.
응?
또?
나, 나 가로질러서?
어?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야, 미쳤다, 진짜.
여기.
와, 너무 예쁘죠? 저거 좀 보세요. 네.
이게.
진짜 좋은 고사리다. 이거 좀 봐. 제가 고사리 보면 너무 흥분해가지고 길게 꺾으니까 짧게 꺾어볼게요.
그쪽으로 나가요?
이거요?
안 꺾었어요, 여기?
여기요?
안 꺾었다고.
아. 짧게 갈게요.
에?
짧게 갈게요.
아니, 일부러 안 꺾었다고. 으아.
어, 진짜 좋다.
야, 시, 고사리 시즌이 맞춰서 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까지 좀 빨랐고. 어, 고사리 봤는데?
그쪽으로 갈 거야? 왔다 가긴 왔다 갔어. 한번 꺾은 흔적이 있어. 근데 이게 막 일찍 왔다 가는 것 같아. 음.
너무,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 길인가요?
네. 그 훈련 건 아니에요.
네. 이거 나가시기도 무서우시겠다. 이거 하나하나 키우고.
오늘 가방 여유있게 챙기라 했죠?
네.
벌써 옷 다 젖었네.
음, 원래 이렇게.
이게 이제, 이제 금방 올라온 것들,
네. 그렇죠.
이 비애들 싹 올라왔어.
어, 소금 한잔 할까요?
어? 이, 이쪽으로 나가야 할 것 같은데? 고사리가 틀리지, 이거. 소영씨는 여기 들어올 수 없는 길.
네.
오늘 뭐 산록도로 간다면 글로 가시지 왜 일로 왔어요?
<laughs> 아, 여기로 오길 너무 잘했네요.
지인들하고 산록도로 가야지.
네, 산록도로 가려고 했는데요. 어, 저기도.
거기 안쪽.
네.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쪽에가 들어오기만 하면 진짜 많은 데라 갖고 단지 길이 없어.
와.
안쪽에 봐봐, 여기 다 계속
아이고, 이거 가봐도.
길이 없어? 없으면 길을 만들어야지 뭐.
아유, 뭘 만들어요? 우선 또 들어가고.
없는데 뭐 만들어야지 뭐 방법이 있어, 여기는. 진짜 사람들 안 왔다. 그냥 겉에만 두니까 뭐 고사리가 이거 널려놨는데.
어, 여기서 하다가 내일도 일로 와야 되나? 아, 체험객들 막 고생시킬까? 이런 식으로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 여기는 고사리는 좋은데 체험객 배려 차원에서 편한 대로 다녔는데 그나마. 효영씨
네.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저 안쪽에서 목소리 소리, 사람 소리가 나네.
이 금방 다 고사리네요.
응. 소영씨 일로 와요.
네.
거기서 하지 말고 빨리 와.
그냥 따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아니, 소영씨가 지금 조금 있는 데서만 계속 걷고 있어갖고.
아니야, 아니야. 많아요.
아니, 와보라니까?
아, 네.
이까지 쭉 들어와요. 그냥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와, 그거 아쉬워하지 말고 거기 좌우측 봐봐요 다.
여기도,
아, 그러면 거기, 거기 큰 거.
그러니까 여기도 있는데.
그, 나 여기 불렀잖아. 아니야, 뒤, 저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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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여기도 있고.
그쪽 아니고 더 왼쪽.
네. 진짜 엄청 많아. <laughs> 사람 목소리가 나.
네, 저쪽이 들어왔어요, 안쪽에. 근데 우리는 그, 저, 저분들은 거의 겉핥기식으로 도는 것 같고, 우리는 안쪽에 돌아보려고 길 없는데 만들어 두는 거잖아요.
어.
지금 보니까 이 안쪽에 고사리가 진짜 많습니다. 이거 한 시간에 가, 가방 다 꽉 차겠는데요?
그러게요.
지금 옷도 다 젖었어. 지금 우리 들어가려고 하는데 반도 안 갔는데.
진짜요?
예.
너무 좋다.
맨날 이렇게 살고
아, 네요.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지쳐.
아이고.
아우. 여기저기서 삼촌 <laughs> 사람들 찾네. 이거 진짜 리얼 리얼. 아, 나가질 못하겠네. 여기서 한 곳에서. 아, 저기 그쪽에 저기 저 돼 있어요. 아, 영상 편집하도 일비겠다 이거. 영상 풀로 돌려갖고 지금. 지금 여기 다 고사리 밭입니다. 아우, 바지 팬티까지 다 젖었다.
아하하.
아, 이 안쪽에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이 고사리들. 고사리. 네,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엄청납니다.
크기 봐요, 크기. 밑에서 꺾냐, 위에서 꺾고.
크기. 또 시작됐습니다. 고구마. 와. 와, 저 안에 대단한 거 대박.
사이즈 봐요, 사이즈 크기.
진짜 옷이 어떡할 거야. 진짜 아깝게. 내가 괜히 먼저 가서.
이건 촬영보단 고사리 꺾는 게 더 바빠.
네.
고사리가 너무 많아. 최고 대박.
고사리 많지 않았어요?
어? 그쪽이 많아. 일부러 그쪽에 안 했는데 아직? 니하라고? 앞치마가 무거워. 아.
지팡이 걸리적거리죠?
어?
지팡이 걸리적거리죠?
아니, 딱 좋아.
네.
좋아.
계속 놓고 가시는데요?
아, 근처에 꺾을 때만 너무 크잖아. 들어갈 때는 공간이 아니면. 음. 지팡이 역할을 해주니까. 이 나이 먹으니까 지팡이도 있어야 돼. 예?
아직.
아직이라고?
지금 보시면 저희 옷 보이시죠? 어떻게 지금 다 젖어서, 예?
다 젖었어. 그래도 괜찮아요.
젖어서 지금 몸도 무겁고 팬티도 젖고.
가방도 무겁고.
용민씨, 우리 이쪽에 있어요. 용민! 밑에 쪽에 있어요. 밑에 쪽에 있다. 그쪽에서 우선 해요. 하면서 봐요.
저기도 많은가 봐요.
많어? 많이 있는 모양이네, 안 오는 게. 얼마나 많으면 저기서 헤어나질 못할까? 에?
진짜 너무 많아. 와, 이거를 어떡하지? 너무 길어서 막 툭툭 끊겨져갖고.
생각가 아니고 이제까지 우리는 길을 만들고 왔다고.
네, 그래도 어느 정도 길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고사리 하면서 험지로 다닙니다. 험지로. 험지로 다니기 때문에 길이 없습니다. 야, 좀 아까워서 그냥 해야겠다. 살짝 힘들이 올라오네요.
이게 길인가.
들어오면 길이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쩔, 어쩔 수 없이 들어왔는데 뭐. 근데 누가 들어와 놨어, 흔적은. 이게 들어왔던 흔적이거든.
<laughs>
어디로 들어왔던 거지? 그렇지. 이렇게 막상 들어오면 나갈 때 길이 없어.
응.
길을 잃는 거지.
거기도 없죠?
없어.
나가야죠. 아까 온. 어, 여기 이게 있길래, 어, 길이 있나?
나도 길을 같아서 했는데
아니, 여기까지 들어오고 나가셨나 보네.
나갈까요?
길을 찾으려고. 아, 길을 찾은 게 아니고 길을 만들려고. 이걸로만.
와, 진짜 많다.
지금 무거워.
진짜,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까 우리가 저 소나무, 저 나무 보고 나가려고 하다가 일로 들어온 거 아니야?
어?
저 나무 보고?
네? 저는 여기로 가려고 했는데, 예.
저 나무, 응. 저 나무 보고. 응.
여기, 여기, 여기 길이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길이 없네. 용씨 내일도 와?
얘도 찾아보면 나가주겠지?
내일 초짜들 데려서 여기 들어와. 막 들어와. 그 양반들 들어와서 아, 조금 지쳐서
아, 아니.
나, 나 그만할래 할 것 같은데. 초보자들 데려왔다가.
일로도 없고. 어, 갇혔어. 어, 효영씨 우리 갇혔어요.
진짜요?
응.
사탕이나 드시죠. <laughs> 사탕 있는데.
<laughs> 우리 좀 숨 고를 겸, 숨 고를 겸 가방을 옮겨 놓게.
쉴까요? 네. 아야.
예.
응?
응, 잡아줘.
왜요? 뭐 하려고요?
앞이 무거워.
왜 이렇게 많이 땄어요?
미안해, 많이 따서.
음.
이거 체험하면 한 두 시간 할 양인데 지금
엄마 앉아.
삼십 분에.
응?
어.
가방 이게 다예요?
어?
가방 이게 다예요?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이게 다까.
아, 나는 그 허리에 딱 그거 매면 허리 아파가지고.
면
근데 이게 더 낫지 않으세요? 앞치마 있는 게?
진짜 허리 아파가지고 못하겠어.
아.
이거 보면 요거 있고, 아, 여기 또 하나 여기 망 있고, 어, 어,
이거 하나가 가방 두 개 될걸요?
아, 널렸네. 그냥 한 자리에서 꺾는 데네.
그죠?
응? 한 자리에서 꺾는 데야. 누구 행복하겠다.
와, 진짜 행복하다.
이런 데를 발견해야죠.
아, 이런 데 발견했잖아.
진짜 짱이에요. 무슨 무슨 나와. 대박.
용민, 요 안에, 요 안에.
어? 왜요? 아, 그.
이 소영씨 보내기엔 그래갖고. 네, 그 안에. 글로 나올 수 있나? 나 여기 피할까? 용민씨 그 앞쪽으로,
응?
지금 앞쪽에 보면 보, 고사리 보이거든?
네, 계속 쭉 갈 거예요?
응, 글로. 뚫, 뚫고, 응, 뚫고 나가면 될 것 같아.
계속 쭉 갈 거예요?
정신이 없네.
우리가 길 헤매다가 지금 나왔는데 고사리 스팟을 또 발견했습니다. 어차피 같은 라인인데 여기가 들어가면 길을 잃습니다. 길을 잃기 때문에 아무리 저희가 자주 왔다 갔다 해도 길을 못 찾거든요. 야, 용민씨, 그쪽으로 들어가면 많이, 많이 보여. 많이 막.
와, 난리나네.
아. 그쪽 많이 보이죠? 음, 아유, 오케이. 소영씨 고사리 인생의 어떤 날인가요?
와, 이거 진짜 노다지를 완전 <laughs> 발견한 날인데, 이거?
오늘은. 예? 소영씨 고, 이제까지 고사리 꺾는 거에 최고의 날인가?
어. 최고예요, 최고.
최고.
이럴 수 없다. 이럴 수 없다, 진짜.
벗어날 수 없네. 한 곳에서.
진짜요. 음, 이게 다 고사리라니.
이게 다 고사리라니.
진짜, 진짜.
그래도 길 한 삼십 분, 이십 분 헤맸나? 어? 이쪽이 아니었나? 다, 다녔던 길인데. 아무튼 하면서 가봅시다. 뚫어야지 뭐.
여기로요?
뚫어야지 뭐. 여기 길이야. 이거 여기 다녔던 데야. 이쪽으로 중간에 나간 건지. 잠깐만요. 일로 도는 게 맞는지 확인해야 돼.
기억해요?
예?
기억을 해요?
아이고. 아까 저길라 찾잖아, 찾았잖아. 소영씨 이쪽. 고사리 많은데 너무 많이 펴버렸어. 좀 늦게, 너무 늦게 온 모양이야. 소영씨 고, 고사리 있죠?
우와, 여기 무슨 알도 있어요.
몰라.
콩인가?
꽁알이겠죠?
어머, 어머, 걷지 말아요.
그, 꽁 안 들어와요, 그러면.
어?
안 들어온다고.
사람 발견하면 꼭 알아.
어? 어떻게 그러면 걔네들.
그래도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더만.
어느 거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안에. 다섯 개. 꽁알이 맞나?
꽁알 맞네. 여섯 개. 예, 꽁알.
가져가서 드세요, 그러면.
이상하다.
예?
엄청 많아요?
계속 많지?
와.
봐봐. 내 거짓말 하나. 지금 여기들 고사리. 어? 여기 앉아서 그냥,
앉아서 꺾어요?
예, 앉아서 쉬면서. 봐봐, 이쪽에, 이쪽에.
와. <gasps> 대박스.
예? 우리 이런 거 사서 와야지.
짱입니다요.
길 헤매면서
맞아요.
결국은 찾아내지. 거기 꺾어요.
대박이다.
나 또, 또 내려갈게요.
네.
우후. 소리 지를 수밖에 없다. 후! 소리 지를 수밖에 없어.
노다지 발견하셨네.
노다지 아니가 금광을 발견했어. 금광을.
야.
그렇게 많아요?
봐봐.
여기 봐야 되는데.
여기가, 여기도 내려갈 건데 우선 여기니까 이쪽으로 봐야지. 들어가면서. 여기, 여기 보이네. 계속. 그 봐봐, 형님.
아니, 나와요, 다시.
아, 나 가로질러 가. 가로질러서 가. 아, 가로질러서 가라고. 많지?
했는데.
어?
너무 힘들어.
많아, 많아. 오, 많아. 오, 많아. 오, 많아. 오, 많아. 아유, 지나가지 못하겠. 좀 질기긴 하다, 이게. 저쪽 거보다. 아까 처음 한 데 거보다 좀 질긴 한데. 와우. 예? 완전 좋아요? 소영씨, 친, 친구분들 모시고 오고 싶어요?
네. 그냥 오고 싶은데 못 따라다녔을 것 같아.
예. 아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여기서 고사리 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할 수는 있는데 많이 지쳐하지 않을까.
예. 소영씨.
응. 아, 저기 가라고요? <laughs> 네, 조용히 말했네. 뭐, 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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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아니 근데 여기도 많아요.
이거 봐봐, 이거, 이거, 길을.
아, 미치겠네 이거.
저걸 보라니까 이거 작은 걸 꺾고 있어, 지금.
어, 들어가겠습니다.
봐봐, 저거, 저거.
야, 여기 다 고사리예요 지금. 보이시죠? 안으로 쑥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영씨 머리가 다 삐쳐나와서 모자가 터, 터져갖고.
<laughs> 장난 아니죠 지금.
예. 그 안에 많죠?
네.
나갈 때 걱정해야 돼. 들어왔는데.
아, 큰일이네.
<laughs>
안에 들어갔다 와야 되겠다.
아니, 철수할 때 걱정해야 돼, 우리.
아, 그러네요.
나가면 체험 되지.
나가게요.
나가는 데도 이만큼 걸릴 건데 시간. 글로? 그쪽으로 올라가?
여기 다 땄어요?
소영씨 여기 봐봐요.
아직 많은 것 같은데?
음, 많긴 많아. 소영씨
나 좀 앉아있어. <laughs>
무거워서.
많은 것 같은데.
어, 근데 너무 무거워.
너 가방 하나 채웠잖아 지금.
응?
가방 하나 채웠잖아.
이거 반밖에 안 돼요, 이거.
그거는 가방 하나 채웠잖아.
아니, 못 채웠어요. 이거 가방에, 가방이 또 있는 거야, 안에.
그거는 가방에 채웠잖아.
아니, 가방이 또 있다고요.
아, 가방이 또 있다고?
예, 예. 못 채웠다고요. <laughs>
예. 못 채웠대. 못 가. <laughs> 어?
못 찾아 그리고 면 또 다시 들어오면 되니까.
아니 글로 갈 수 있겠어? 아니 대나무 옆으로 갈까?
지금 나갈 거예요?
아니 가면서 닦을 거야.
아, 가요, 걸로.
응. 대나무 옆으로 붙어서.
아니, 저 추워서.
여기?
지금 있어요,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있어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들어오세요, 대나무 길로.
길이에요?
어? 우선 이리 나왔던 길은 있어. 이제 어디로 갔냐가 문제지. 저희들 안개 끼면서 길을 헤맸습니다. 헤매서 지금 겨우 탈출했습니다. 제가 길을 진짜 잘못 들어버렸습니다. 엄청 더 내려와 버렸어요. 안개 끼고 하니까 더 헷갈려 갖고 아, 소영씨한테 미안하게 됐네요. 저랑 하면 진짜 힘들죠.
네, 너무 힘들었어요.
체험객들 할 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절대 못 와요.
근데 지금
이런 건 따라오시면 안 되고, 어,
저를 다른 데가 체험했던데 거기는 그나마 중, 중급?
음, 약간, 어, 아, 나 최상급 그래도 잘 따라왔죠.
중급. 여기는 최상급. 최고.
<laughs> 아, 저 아니면 아마 못 올 거예요, 여자분들은.
오늘 소, 예, 그 소영씨 친구분들도 오늘 할, 하, 오려고 했는데 못 오게 했잖아요, 제가.
여기는 따라오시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왜, 왠지 알겠죠?
네. 이런 데 말고 체험 공지하실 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시면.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공지를 못해요, 요즘.
아, 바쁘시니까?
공지 전에 다 접수 끝나버려갖고.
아, 맞지.
먼저 전화 문자 들어와 보니까 공지를 못하고 있어요.
음, 가까운 오름 가세요, 여러분. 저도 처음에 오름에서 시작했어요.
하.
가까운 오름 가시면 다 있습니다. 여긴 너무 안, <laughs> 나 여기 옷 다 찢었네. 나 이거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옷도 찢어지고 모자는 모자대로 나가고.
네, 모자도 찢어지고. 아, 근데 진짜 많이 하고 재밌었어요.
자, 작년 영상에 보면 우리가 이러, 여기서 그랬어. 찍으면서 여기서 옷, 비, 비옷 입고 다 찢어진 거.
다 찢어져.
예.
어, 허리야. 진짜 많이 했는데.
고생했어요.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니에요. 집에 가서 보여주세요.
아, 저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고사리 좋아. 음. 그 안에 또 드름 몇 개 있을까 보다. 네, 고사리 꺾고 철수했습니다. 오늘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지금 뭐 대충 뭐 해갖고 머리가 다 젖어서 잠깐 머리 말리느라고 지금 수건을 썼는데 좀 보이긴 좀 이렇게 좀 그렇습니다만 좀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 고사리 진짜 많았습니다. 오늘 고사리 체험 즐겁게 했고요. 내일은 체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